기다리던 칠 화 선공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도원이 일 년차들과 즐겁게 회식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쌈과 고기에 시끌벅적 맛있게 먹는 모습 너무 훈훈하고 보기 좋은데요. 일 년차들은 현실적인 직장 생활의 고충을 털어놓습니다. 사실 이렇게라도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회사 생활을 롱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고충을 들어줄 귀를 가지고 있는 선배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 아닌가 싶죠. 사비 멘트가 짠하기도 하면서 좀 웃었는데요. 누가 하이빅스비도 울고 갈 에이아이형 인간이 아니랄까봐 여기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사비는 소아과를 혼내달라며 도원한테 얘기하는데요. 빨리 부르면 빨리 불렀다고 삐치고 늦게 부르면 늦게 불렀다고 삐친다고 말합니다. 요만한 작은 일에도 엄청 화를 낸다며 속상한 듯 말하는데요. 그러자 도원은 그렇지 않은 애들도 많다며 위로를 해주죠. 그런데 사비의 이 말에 도원 또한 몹시 당황하는데요. 소아과에 사람 자체가 없어서 많을 수가 없다며 팩폭을 날립니다. 미래 세대에는 지식이 아니라 공감 능력이 더 중요하다는 말이 절실히 공감되는 순간이죠. 도원은 다들 각자의 어려움이 있으니 잘 지내라고 조언하는데요. 그들 또한 산부인과에 대한 불만 불평이 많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들과 척을 지게 되면 아쉬운 건 자신들이라고 하는데요. 그들은 자신들에게 부탁할 것이 일도 없다는 것이죠. 이 말에 일 년차들은 숙연해집니다. 도원은 병원 얘기 그만하고 맛있게 먹자며 마무리하는데요. 회식 가면 꼭 업무 얘기를 하면서 후배들을 혼내는 상사가 있습니다. 이에 비하면 도원은 정말 멋진 선배이죠. 진정한 회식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있는 선배가 아닌가 싶습니다. 전체 회식을 제외하고 일 년차들끼리 회식하는 건 처음인 듯한데요. 아마도 이 회식을 계기로 동지애가 좀 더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사람은 이영이 언니와 나눈 톡을 보고 서운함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자신들은 입사 동기이기에 나름 친구라고 생각했었죠. 그런데 이영이 언니한테 보낸 톡에는 걔들은 친구가 아니라며 단지 함께 일하는 동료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세 사람은 급 실망할 수밖에 없었죠. 사실 사비는 다른 친구들에 비해 지식이 월등한데요. 이에 비해 이영을 비롯해 다른 친구들은 지식이 좀 부족한 편이죠. 사비는 이영이 업무에 있어 어려워하자 모르는 건 자신한테 물어보라며 언제든 도와주겠다고 했었는데요. 자신은 그런 거 좋아한다고 말이죠. 사비가 에프엠 기질이 강해서 그렇지 마음은 따뜻한 친구이죠. 그런데 이 톡을 보고 난 후 그 감정이 싹 사라진 것인데요. 오히려 서정민 교수가 그를 편애하자 이영에 대해 적대감이 쌓이며 노골적으로 업무를 방해했었죠. 결국은 서로가 서로를 모르다 보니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에도 사비 같은 캐릭터랑 일한다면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 세상 모든 일이 사비처럼 에프엠대로만 할 수 없기 때문이죠. 사비가 친구들과 부딪히는 부분들도 바로 이런 부분인데요. 이영이 도원과 당직을 함께 서고 싶어 사비에게 바꿔달라고 한 적이 있었죠. 물론 이영은 도원을 좋아하기에 함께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비는 편하게 일하려고 도원 선배랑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며 단칼에 잘라버렸죠. 물론 이 부분은 그럴 수 있습니다. 남경 또한 아파서 제일이 대신해서 당직을 서준 적이 있는데요. 남경은 이달이 아닌 다음 달에 제일을 대신해서 당직을 서기로 두 사람이 합의했죠. 그런데 사비는 한번 정해진 룰은 지켜야 한다며 그들 의사를 완전히 무시한 채 단칼에 잘라버렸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성격이 괴팍하기로 유명한 조준모 교수가 업무를 지시했는데요. 그런데 두 사람의 교대 시간에 임박해서 지시를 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남경은 그 업무 지시가 사비 업무인 줄 알았던 것으로 보이죠. 이 건은 사비한테 업무를 미룬다기보다는 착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바쁘게 업무 처리를 하다 보니 남경은 그 자체를 잊고 있었는데요. 사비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남경에게 언지를 주거나 업무를 도와주는 등 그 어떤 것도 하지 않았죠. 결국 남경은 교수에게 큰 질타를 받았는데요. 죄송하다는 남경에게 바쁘다는 건 핑계에 불과하다며 너만 바쁘냐고 혼이 났죠. 사비는 남경이 혼나는 모습을 보면서 미안한 마음이 들었는데요. 시간이 많이 필요한 일도 아니었기에 바쁜 남경을 위해 자신이 했더라면 교수한테 저렇게까지 혼날 일이 없었을 거라는 생각이 든 것이죠. 알면서도 내 일이 아니라는 이유로 방관한 자신에 대해 자책하면서 사과로 훈훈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은 서로에 대한 이해 부족과 친밀도가 부족한 것에서 온 것이 아닐까 싶죠. 어쩌면 이 회식을 계기로 진정한 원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기적인 일 년차에서 슬기로워지는 선배가 되어가는 것이죠. 칠 화에서는 새로운 스토리 전개가 이어질 것 같은데요. 도원이 삼 일간의 휴가를 떠났죠. 일 년차들은 세상 살면서 가장 정신없는 삼 일을 맞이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늘 든든하게 지켜줬던 도원이 빠짐으로 인해 이제 각자 도생으로 살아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남경과 제일은 첫 분만 환자를 보는 것 같은데요. 새 생명이 태어나는 순간을 맞이하는 것으로 보이죠. 사실 이영이 달라진 것도 복도에서 출산한 새 생명의 탄생을 맞이하면서인데요.
빚 때문에 다녔던 병원에서 새 생명의 탄생은 그에게 새로운 의미로 다가왔죠. 아마도 남경과제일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영은 도원 자리에서 첫 수술을 시도하는데요. 무척이나 긴장한 듯 보이죠. 긴장을 풀고자 자신은 유명한 닥터라며 최면을 거는 모습도 볼 수 있는데요. 도원이 없는 자리에서 무사히 첫 수술에 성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도원에게 공유하지 않을까 싶죠. 도원은 이영을 축하해주기 위해 치맥을 함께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이영은 홀로 서기에 성공하는데요. 이제는 그만둘 거라는 말 대신 환자들에게 진심을 다하는 의사로 재탄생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사람은 드러내놓고 우리 일일이야라고 선언하지는 않았는데요. 하지만 두 사람의 마음속에는 이미 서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시작도 하기 전에 누군가 해방을 놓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마취통증의학과의 함동호이죠. 이영은 함동호를 콜해 자신 환자를 보게 하는 듯 보이는데요. 그런데 아래쪽에서 이영을 올려다보는 함동호 눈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물론 이는 저의 오해일 수도 있는데요. 이어진 장면에서는 이영이 함동호를 쫓아가는 장면이 나오죠. 또다시 마취를 부탁하는 듯한데요. 함동호는 벌써 몇 번째냐며 단호히 거절한 채 걸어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쁜 이영이 사정하는데 안 들어줄 수 있을까요? 겉으로는 단호한 척 즐기면서 들어줄 것으로 보이죠. 함동호 인물 소개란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수술방 컨트롤 타워로 늘 수술방 어레인지에 허덕이는 외과 레지던트들에게는 절대 갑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실상은 여러 과에 부탁하고 사과하기 바쁜 을중의 최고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도 인턴 시절에는 온화한 젠틀남의 대명사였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그만 보면 수술방 달라고 벌떼같이 달려들고 아기로 협박하는 전공의들 때문에 젠틀할래야 할 수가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만일 함동호가 이영한테 대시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이 사실을 도원이 알게 된다면 그는 현재처럼 이영을 대할 수 있을까요? 조바심에서라도 이영한테 더 적극적으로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쩌면 함동호로 인해 도원이 이영 마음을 받아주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죠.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는 함동호는 계속해서 이영한테 플러팅할 텐데요. 그렇게 된다면 도원은 이영을 뺏기지 않기 위해 어떤 제스처를 취할까요? 몹시 기대되면서 궁금해지는 포인트이죠. 일부 시청자분들은 과도하게 러브라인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냐 하는 우려도 있는데요. 의사들의 현실적인 실상과 러브라인이 함께한다면 더 재밌는 시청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 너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현재 이영과 도원처럼 잔잔하면서 예쁜 사랑으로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